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7월 11일자 서울신문의 오피니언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선관위 60년 감시 없던 결과가 역대급 금품 수수입니다. 전국의 시군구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1950명 가운데 6.6%에 해당하는 128명이 청탁금지법을 어기고 금품을 받아온 것으로 드러났다. 60년 역사의 선거관리위원회가 헌법기관을 내세워 감시다운 감시를 받지 않고 스스로 성역을 만들어 조직을 꾸려온 참담한 결과다. 감사원이 어제 공개한 선거관리위원회 정기감사 보고서를 보게 되면 2017년부터 2022년까지 6년간 전국 249개의 시군구 선거관리위원 128명이 아무렇지 않게 금품을 받아왔다. 시군구 선거관리위원회는 비상임인 선관위원들이 회의에 참석하게 되면 위원 1인당 6만원의 회의 참석수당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 하지만 146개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관위원 회의 참석수당을 나누지 않고 총무위원 계좌에 적립했다. 쌓아둔 돈은 사무국장 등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이 국내에 여행을 다니는 데 썼다. 어느 직원은 지난해 7월 1일부터 2박 3일간 제주도로 골프 여행을 가면서 경비 140만 원을 선거관리위원 수당에서 충당했다. 다른 직원들도 일본 도쿄 오카사, 필리핀 보라카이, 베트남 호치민 다낭, 태국 방콕 등으로 공짜 여행을 가는데 선관위원 수당을 받아 썼다. 108명은 회식비, 간식비, 명절 격려금, 전별금 등의 명목으로 수십만 원을 받았다. 건강 쾌유를 명목으로 20만 원을 받은 사례도 있었다.
더더욱 큰 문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다. 내부 게시판에 선관위원이 직원에게 금품을 제공하면 금액 제한 없이 가능하다며 금품 수수를 정당화했는가 하면 무보수인 비상임 위원들에게 법적 근거도 없이 월 수백만 원을 지급했다. 자녀 특혜 채용 의혹에 이은 선관위의 역대급 도덕적 해이다. 환부를 도려내야 할 노태악 선관위원장조차 월정액의 수당을 받았다. 게다가 그가 후임 사무총장 인선에도 관여하고 있어 진정한 개혁이 가능할지 의문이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번 감사원 감사 결과를 보게 되면은요, 선거관리위원회가 한사코 감사를 거부한 이유를 이제서야 알 것 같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공무원 윤리강령에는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선거관리위원회의 명예와 품위를 손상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뇌부는 근거 없는 수당을 매월 수백만 원씩 받았고 일선 직원은 선관위원 회의비로 여행을 갔습니다. 공금 유용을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철저한 감시와 감사를 통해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사람은 고발하고 수뇌부에 부당하게 지급된 보수는 환수해야 할 것입니다. 예산 당국에 대한 허위 보고는 수사 의뢰하는 등 외외 없이 엄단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